인간의 죄에 대한 고대의 형벌, 시시포스를 알고 계신가요? 그리스 신화 속 시시포스는 죽음을 두 번 속였다는 이유로 신들의 분노를 사게 됩니다. 그의 벌은 단 하나. 거대한 바위를 산꼭대기까지 밀어 올리는 것. 하지만 꼭대기에 도달할 때마다 바위는 다시 아래로 굴러 떨어지죠. 그리고 그는 아무런 보상도 없이 똑같은 일을 영원히 반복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화일까요? 아니면 우리 삶의 은유적 표현일까요? 오늘도 출근길에 오르는 우리에게 시시포스의 삶은 얼마나 닮아 있을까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어떤 의미를 찾아야 할까요? 시시포스의 이야기, 과연 진정한 형벌은 바위를 다시 굴려야 하는 운명일까요? 아니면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려는 노력일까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